안녕하세요, 임나은입니다.
아! 아 진짜 별로.
야, 돈 좀 있냐? 얘들아?
아 진짜
도네이션 좀 가져와봐. 어?
<laughs>
얘들아, 나 임나은이야. 뭐해? 빨리 돈 내놔!
미쳤나봐. 가수가 되어서 나 잊지 마. 내가 빵 셔틀 해줄게. <laughs> 이건 또 뭔 얘기지? 뭘 일진이야. 나 일진 아니었어. <laughs> 뭘 가수가 된 이유야? <laughs> 아닙니다. 오해예요. <laughs> 잠깐만, 이거 봐. 야, 너 누구야? <laughs> 너 누구야? <laughs> 뭘 일진이야. 나 일진 아니었어요, 님들. 내가 봤을 때 나랑 친하던 남자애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 나랑 친하게 지- 아까 걔네 있죠? 화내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걔네랑 같이 놀던 무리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 아이 뭘 들켜요. 내가 왕따를 당하면 당했지 문일진이야. 이 자식 두고 보자. 도망쳐! 어! 당신의 캐릭터는 흰둥이 사람을 좋아함. 숨만 쉬어도 귀엽대. 헉. 제가 숨만 쉬어도 귀엽나요? <laughs> 제가 숨만 쉬어도 귀엽나요, 여러분들? 이거 정말 숨을 안 쉬시는데요, 나와. 쉬고 있거든요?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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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하. 손말람 흰둥이 맹구. 뭔가 맹구 나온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맹구는 맹구야 나 이거 속상해 이거 들어줘 이러면은 오 알았어. 뭐가 속상했는데 <laughs> 내가 얘기 들어줄게. <laughs> 뭔가 그럴 것 같은 이미지랄까나? 나은님이 만약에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스포츠 스타였다면 나은님 본인이 이거 하면 임나은이지 하고 자부하고 싶은 운동은? 할랄랄랄랄랄랄랄랄랄 할랄랄랄랄랄랄. 예, 도저히 고를 수가 없네요.
숨쉬기 세계 챔피언 드드드.
리얼. 결과 한번 볼까? 오, 시청자분들이 보는 내가 잘할 것 같은 거는 폴 댄싱. 너네가 보고 싶은 거 아니야, 그냥? <laughs> 그냥 너네가 보고 싶은 부분 아니야? <laughs> 어허! <laughs> 어허! 어허! 구독. 밸런스 게임 주의, 조금 글이 길 수 있습니다. 오, 조금이 아닌데요. 일반인으로 산다는 가정하에 책과 동영상 이 중에 하나만 선택 가능합니다. 일 번 소설과 여러 분야의 책들이 있습니다. 제한이 있는데 책 고를 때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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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끝나셨어요? 에, 저 골랐어요, 교수님. 아, 전, 전 유튜브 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유튜브. 아, 아, 네, 네, 네. 계속 비어가는 맥주캔. 깊어가는 밤. 어여. 나도 저거 할 수 있는데. 아니, 쟤는 뭐 저렇게 생겨가지고 코를 저렇게 구냐. 삐. 아, 개꼴받네. <laughs> 아, 고멜다. 뭐 어떻게 캐릭터한테 하모니카를 걸어주는 것만으로 이렇게 꼴받을 수가 있는 거지? 아, 브이알보다 더 좋다고? 입에 에어컨 물고 있는 것 같다고? 그럼 장난인가? 아, 나 이런 거 해! 약해! 한 시간 전에 도착한 내 햄버거.
메인 몰라?
샤발 진짜 별로네.
와? 메인 왔겠다 딱 보니까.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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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아, 에이저!
에이스!
나이스!
네, 아니 임나은
야야! 내 햄버거를 차갑게 한 죄!
내가 승리 떴다.
뭐냐고.
햄버거는 안에 고기도 들어있고 치즈도 들어있고 햄버거를 먹으면 키가 커요. 햄버거는 완전 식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입입니다. 이번 영상 만져보셨나요?
아, 맞다. 만졌어요. 근데 걔는 못 느꼈을 거야. 내가 우리 밥 먹을 때 어, 우리 떡 이렇게 많이 먹어요? 맛있어요? 막 이러면서 엉덩이 팡팡팡팡 했거든. 이걸 몰라?
어? 언제 그랬지? 어, 나 기억이 안 나. 나 진짜.
이건 또 뭐...
나 근데 진짜 몰랐어. 나 몰라가지고 어제 임나은 유튜브 썸네일에 나 있길래 가서 영상 딱 보고 댓글에다가 안 만졌잖아 하고 댓글 달았는데 진짜 만졌었네.
응. 만졌어.
나 기억이 없어.
언제 만졌는지 알려줘?
뭐지? 근데 님들 저는 임나은 허벅지 만졌어요. 개쩔죠?
맞아.
임나은 허벅지 맨살 손가락으로 슥슥슥슥 해서 헉 하고 슥슥슥슥 헉 한 번 더 해봤음.
내가 만지라 했어. 근데 만지게 한 다음에 내가 한마디 더 했어. 너 왜 자꾸 놀라는 소리 하면 내가 유니샘처럼 만져버린다 이랬어. <laughs> 아니 그리고 엉덩이 팡팡팡을 언제 했었냐면은 너 기억 안 나? 우리 동문시장에서.
어, 야, 벌써 뒤태! 벌써 허벅지가 보이는데요? 아니, 미쳤다.
허벅지는 <laughs> 중대 사항이니까.
아! 허벅지가 중대사항이래! 잠깐만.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laughs> 허벅지는, 자, 오늘 명언 나왔습니다. 허벅지는 중대사항이다. 저걸로 적어놔야겠다. 자, 텍스트 추가. 허벅지는 중대사항이다. <laughs> 저희가 오늘 중요한 명언 하나를 배웠어요. 넘어간다. 어, 이거는 진짜 근데 저희 썸네일러분 보내, 보너스로 추가 지급해드릴게요.
보시죠 양미씨 자주발.
헉.
아이고, 저희 썸네일러분 맛있는 거 드시라고 팔만 원 후원을! 아니, 몸, 어.
제가 궁핍한 건 어떻게 하시고.
<laughs> 잠깐, 잠깐! 이게 무슨 소리세요? <laughs> 궁핍했단 말이에요? 내가, 내가 못 먹여줬어? <laughs> 잠깐만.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들. 악동사장이라뇨.
아니야, 아니야. 제가 일을 안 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 난가? <laughs> 아,
임나은 논란 썸네일러 궁핍.
이거, 이거 중단하고 인터뷰부터 하지. 아니, 뭔 소리야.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제가 꼭 보너스 지급 <clears throat> 이따 따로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싸.